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제2강 방사선 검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병원에 가면 많이 만나게 되는 그러한 검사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레이를 이용해서 또한 감마선이라든지 또한 여러 가지 방사선을 이용해서 주로 의료 영상에서 검사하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병원에 가면 만나게 되는 그런 실생활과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제1강에서 우리가 가장 대표적인 방사선은 엑스레이라고 그랬죠. 또한 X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1강에서는 방사선의 이해를 살펴보았죠. 마찬가지로 제2강에서는 방사선을 이용한 검사법을 살펴보는 겁니다. 대표적인 X선 검사법이 있겠네요. 그래서 여러분이 폐렴이라든지 결핵이라든지 골절이라든지 이쪽에 많이 쓰이는 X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투시 검사법이 있습니다. 제1강에서는 간략하게 설명을 했는데요. 이 투시 검사법은 위장이라든지 대장이라든지 이쪽에서 많이 하는 검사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에 있는 내부 장기를 볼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죠. 투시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임상에서 가장 많이 만나게 되는 내용 중에 하나가 CT가 되겠습니다. 컴퓨터 단층 영상학. 제3강에서는 CT와 관련된 역사, 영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중재의학이라고 하죠. 혈관 조영, 또한 영어로 angiography라고 하는데요. 우리 몸속에서는 많은 혈관들이 있습니다. 혈관이 막히면 어떻게 될까요? 혈액이 흐르지 않겠죠. 그래서 결국 뇌경색이 오는 것이고 경색되는 겁니다. 그 세포가 죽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혈관들을 뚫어주거나 또는 막아줘야 되겠죠. 그래서 중재의학은 주로 영상의학과에서 많이 하는 검사법인데요. 주로 혈관이라든지 뇌라든지 뇌혈관, 심장혈관 쪽에서 많이 적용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물론 엑스레이를 이용하죠. 여러분들이 여성에서 가장 많은 질환 중에 하나가 유방암이 되겠습니다. 맘모그래피라고 하죠. 물론 초음파나 MRI를 통해서 유방을 검사를 하는데요. X선을 이용해서 검사하는 맘모그래피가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이 알고 있는 골밀도 검사도 결국은 뭐예요? 엑스레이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BMD라고 하는데요. 이 골밀도 검사법은 결국 X선을 적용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병원에 가면, 특히 치과에 가면 안에 있는 내부의 치과를 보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구강 내, 그리고 파노라마, CT 같은 경우에도 결국은 X선을 이용합니다. 그래서 이 X선은 우리 몸에 적용되는 유용하게 쓰이기도 하지만 또 평화롭게 쓰이기도 하지만 나쁘게 쓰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롭게 하는 방사선의 X선에 대해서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강에서는 방사선을 이해를 했고요. 2강에서는 이러한 방사선 검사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X선 검사법이라고 그랬죠. 이 X선은 빌헬름 콘래드 렌트겐 교수가 발견을 했는데 인간을 이롭게 할 목적으로 특허 출원을 하지 않았다고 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투시 검사법이 있고요. 결국은 투시 검사법은 안에 있는 내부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투시라고 얘기하죠. 그다음에 치과 검사를 통해서 치아의 내부 구조를 볼 수가 있고요. 또는 골밀도, 여러분이 알고 있는 골다공증, 특히 여성인 경우에 폐경이 오게 되면 아무래도 에스트로겐 호르몬이 분비가 부족하다 보니까 밀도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골밀도 검사를 하는 엑스레이 골밀도 검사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BMD, Bone Mineral Density라고 하죠. 또한 breast cancer라고 하는 유방암 또는 유방질환을 진단하는 데 많이 쓰이는 X선도 결국 유방 촬영도 방사선을 이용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CT라고 하는데요. C는 컴퓨터입니다. T는 자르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러한 CT 검사를 X선을 이용을 하고요. 또한 혈관조영 검사, 다른 말로는 중재의학이라고 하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심장에 관상동맥이 막힙니다. 그런 경우에는 스텐트를 삽입해야 되겠죠. 이것이 혈관조영 혹은 중재의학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러한 방사선 검사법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적인 X선 검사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수술을 하거나 또는 검진을 하거나 그러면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세요 하고 이렇게 촬영을 합니다. 그래서 가슴을 대죠. 그리고 검출기에다 가슴을 대고 X선을 조사를 하면 이런 영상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이 흉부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많은 장기들을 볼 수가 있고 진단 목적으로 쓰일 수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자면 폐렴, 또는 폐결핵 또는 심장의 사이즈를 통해서 심장의 질환 유무, 또한 갈비뼈 같은 경우에 골절 유무, 이러한 것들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러한 엑스레이를 통해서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초 검사가 바로 흉부 엑스레이 검사가 되겠죠. 가장 여러분이 많이 만나게 되는 그런 검사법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횡격막이라고 하죠. 이 횡격막 아래쪽에는 뭐가 있습니까? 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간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간을 검사하기 위해서는 초음파 검사법이 있고 CT 검사도 있지만 또 엑스레이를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간접적으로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엑스레이는 진단 목적으로 많이 쓰이고 있고 또한 치료 목적으로도 많이 쓰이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엑선 검사는 이러한 흉부 검사뿐만 아니라 골절 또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여러 가지 검사법에도 쓰이고 있다는 것이고 대표적인 흉부 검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보시면 가운데 이게 바로 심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쭉 서 있는 것이 뭐죠? 척추뼈가 되겠고요. 여기에는 이제 기관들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흉부 검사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투시 검사법이라고 하죠. 보시면 여러분들이 영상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가 바로 식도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어딜까요? 위장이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장과 관련 위염 또는 위암 또는 위가 헐었죠. 위궤양 이런 파트를 볼 수 있는 투시 검사가 되겠고요. 다양한 검사에 응용되죠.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투시 검사뿐만 아니라 간이라든지 또는 대장이라든지 또는 콩팥이라고 하죠. 물론 콩팥을 볼 수 있는 방법은 초음파도 있고 CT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콩팥, 신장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또는 기관이라는 기관지를 볼 수 있는 그런 검사법을 우리는 투시 검사법이라고 하죠. 그래서 임상에서 영상의학과 파트에서는 많이 응용되는 투시 검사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X선을 이용한 검사법과 관련돼서 살펴보았고요. 또 투시 검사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임상에서 여러분이 특히 영상의학과 파트에서 많이 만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치과 검사를 한번 살펴볼까요? 여러분이 구강 내 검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아를 통해서 치아에 염증이 있다든지 치아 구조를 살펴보죠. 그래서 여러분이 치과에 가시면 입을 벌리고 검사하는 구강 내 검사가 있고요. 또한 여러분이 임플란트라든지 또한 이렇게 치아의 전체를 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전체를 보는 뭐가 있습니까? 파노라마 검사법이 있습니다. 또한 성형외과라든지 이쪽 파트에서도 이런 악관절 또는 이 하악골 이런 쪽을 볼 수 있는 또 엑스레이 cephalo 검사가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엑스레이 검사를 통해서 파노라마, 두경부 검사, 턱 관절 이런 검사법은 결국 뭘 이용한다고요? X선을 이용합니다. 그래서 X선을 이용해서 결국 안에 내부 구조라든지 진단 목적으로 쓰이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치과 검사뿐만 아니라 아까 말한 영상의학과 파트에서 이용할 목적으로 X선을 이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골밀도라고 들어보셨죠? 영어로는 osteoporosis라는 골다공증을 진단하는 데 많이 쓰이고 있죠. 또는 골결핍증. 그래서 osteopenia라는 그런 골결핍증, 골다공증 이러한 것들도 다 뭘 이용합니까? 엑스레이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병원에서는 줄여서 DEXA라고도 하는데요. 보시면 여기에 있는 정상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내려가게 되면 빨간색이 가까워지면 이제 위험하다. 또는 골다공증이나 골결핍증으로 진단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골다공증과 관련된 골밀도를 검사하는 데는 결국 뭐가 이용되죠? 엑스레이를 이용합니다. 이것을 골밀도 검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병원이라든지 또는 요즘에는 보건소에도 골밀도 검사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골밀도 검사는 결국 엑스레이를 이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위에 엑스레이가 많이 이용되고 적용되는 파트가 물론 비파괴라든지 산업계뿐만 아니라 임상이나 병원이나 이쪽에서도 이용되고 있고 식품조사에서도 이용되고 있다는 것을 이전에 살펴보았죠. 그래서 골밀도를 여러분들이 임상에서 병원에서 적용되고 있다. 그 소스는 엑스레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특히 이제 여성 질환 중에서는 유방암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유방암을 진단할 목적으로 쓰이고 있는 것이 바로 mammography입니다. 이 mammography는 결국 엑스레이를 이용합니다. 여러분 이제 핑크 리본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게 핑크 리본을 달면 유방암을 예방하자라고 홍보성 캠페인이 되겠죠. 보시면 ABC 앵커라는 분이 계시는데요. 암입니다. 이분이 실방송을 합니다. 실제. 그러면서 촬영을 하죠. 물론 이제 뒷모습으로 보여주긴 했는데요. 여기서 breast cancer, 즉 유방암이 발견됩니다. 그러니까 on air는 뭐죠? 결국 생방송을 통해서 이게 다 미국에서 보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에서는 National Mammography Day라는 것이 있습니다. 금요일 날, 10월 금요일 날 결국 이 날을 정해서 유방암을 촬영합니다. 물론 이제 자가진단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도 있겠죠. 초음파도 있고 MRI도 있지만 가장 접근성이 좋은 것은 결국 엑스레이입니다. 그래서 엑스레이를 통해서 유방암을 예방하자. 홍보성 Pink Ribbon Day 혹은 National Mammography Day, 이런 홍보를 통해서 진단하는데 엑스레이를 이용하는 유방암 촬영법, 즉 mammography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진단검사에 많이 이 mammography가 이용되고 있죠. 그래서 여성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네요. 이 유방 촬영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CT는 제3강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하겠는데요. 영어로는 이제 Computed Tomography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C는 컴퓨터란 뜻이고요. 즉 컴퓨터를 통해서 재구성을 하거든요. 그래서 컴퓨터란 뜻이고, tomography라는 것은 잘라서 영상을 만들어냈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tomography 그러면 단층 촬영, 컴퓨터로. 그래서 컴퓨터 단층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뇌라든지 혈관이라든지 폐라든지 복부라든지 또는 뼈라든지 이쪽을 진단하는데 현재 임상에서 많이 유용하게 적용되고 있는 파트가 바로 CT가 되겠습니다. CT의 역사를 제3강에서 설명을 하겠는데요. 보시면 처음의 영상입니다. 실험실에서 만든 영상이죠. 항상 시작은 이렇게 미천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 CT 영상을 통해서 유용할 목적으로 진단에 이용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영상이 워낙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고 계시면 아까는 실험실 영상이었고 지금 영상은 임상에서 최초로 적용된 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국의 암브로스라는 의사가 임상에서 CT를 적용을 하죠. 물론 개발을 한 사람은 하운스필드가 되겠는데요. 보시면 이쪽 파트가 뇌종양이 되겠습니다. 옛날에는 내부 구조를 볼 수가 없었지만 CT를 통해서 안에 있는 내부 구조를 잘라서 본 것처럼 최초의 영상 이미지가 되겠네요. 그래서 최초의 CT 영상이 되겠죠. 이번에는 CT를 영상에 적용했던 그런 것을 가지고 논문을 쓴 내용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Clinical Applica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것은 임상에서 이 CT를 적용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 영상은 여기가 뼈가 되겠습니다. 뼈가 되겠고요. 이 안에는 뇌가 되겠고요. 여기는 측뇌실이 되겠습니다. 측뇌실에는 뭐가 있습니까? 물이 들어있습니다. 뇌척수액이 들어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초의 것을 발견했다, 최초로 이것을 증명했다 그러면 논문을 쓰시거나 또는 특허를 내시거나 또는 책을 내시거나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분은 논문을 썼네요. 영국 의학 잡지가 되겠습니다. 영상의학 잡지가 되겠죠. 여기에 최초의 논문을 쓰게 되고 임상에 적용한 파트를 논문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노벨 생리의학상을 발견하죠. CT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한 분이 뭡니까? 엑스레이를 발견한 렌트겐 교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렌트겐 교수는 제1의 물리학상을 받고요. 그 다음에 이 하운스필드 이분은 엔지니어링입니다. 엔지니어죠. 엔지니어인데 이분은 CT를 개발하고 이분은 재구성을 했고 코맥이라는 분이죠. 그래서 노벨 생리의학상을 1979년에 최초로 상을 받게 됩니다. 항상 위대한 역사 뒤에는 위대한 과학자가 있죠. 그래서 결국 노벨상을 받기도 하고 또한 세상에 유명하게 되는데요. 결정적인 계기는 논문을 쓰거나 특허를 내거나 또는 책을 내거나 그런 증명화 단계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노벨 생리의학상을 발견합니다. 물론 이분들은 다 논문을 썼죠. 그래서 노벨상을 받게 되는 결정적 계기가 되는 것이죠. 지금부터는 PET-CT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영상은 PET-CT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쪽이 PET가 되겠고요. 이쪽이 CT가 됩니다. 두 개를 합쳐서 PET-CT가 되는 것이죠. 옛날에는 PET 따로 CT 따로. 여기서 PET는 양전자 방출 컴퓨터 단층 영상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동위원소를 넣고 이런 영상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영상을 CT와 합치는 겁니다. 옛날에는 CT 따로 PET 따로고 있었지만 이 PET-CT는 주로 핵의학과에 있죠. 그래서 여러분 검진에도 이용되고 또한 여러분들이 핵의학과에서 검사에도 이용되고 있는 PET-CT 영상, 즉 암이라든지 염증이라든지 이런 쪽을 진단하는 데 유용하게 적용되는 방사선 검사가 되겠습니다. 혈관 조영 검사는 이전에 많이 설명을 했는데요. 결국 뇌혈관이 막혔다든지 혈관이 출혈이 됐다든지 터졌다든지 또한 거기를 어때요? 스텐트를 삽입해야 된다든지 또는 혈관을 좁아져 있다든지 이럴 때 많이 쓰이는 혈관 검사가 되겠습니다. 조영 검사죠. 물론 조영제를 집어넣습니다. 옛날에는 이 CT 검사를 통해서 심장을 볼 수가 없었어요. 왜? 심장은 움직이니까. 근데 지금은 이러한 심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혈관들을 볼 수가 있고요. 또한 뇌로 올라가는 이런 뇌 관련된 이런 목에 있는 동맥들을 볼 수가 있죠. 이쪽이 좁아지게 되면 뇌로 어때요? 산소라든지 혈액이 공급이 안 되겠죠. 그러다 보면 질환이 발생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혈관 조영 검사는 지금 임상에서 중재의학이라고 해서 많이 적용되는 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쪽에 많이 만나게 된다는 거죠. 혈관 조영 검사 혹은 angiography 혹은 중재의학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혈관 조영 검사는 주로 영상의학과 파트라든지 이쪽에서 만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혈관을 볼 수 있는 검사인데요. 주로 X선 조영제가 필요하죠. 또한 이제 여러 가지 카테타라고 해서 혈관에 삽입하는 그런 기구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혈관 조영 검사의 소스는 결국 방사선이고 결국 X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ICRP라는 것을 좀 설명하고 있는데요. ICRP는 국제방사선 방호위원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엑스레이 노출이 되면 위험하다, 맞죠? 그래서 이 X선, 방사선을 관리하고 방어하는데 위원회입니다. 국제적인 위원회죠. 국제적인 기구입니다. 그래서 ICRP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I는 International, C는 Commission, 그 다음에 R은 Radiological, 그 다음에 P는 방호, 그래서 protection이란 말을 씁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사선 방호위원회에서 선량이라든지 또는 방사선을 관리하는데 많이 관여하는 기구, 위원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구 위원회에서는 ICRP를 103이라는 버전을 만들어냈는데요. 국제방사선 방호위원회. 그래서 ICRP 103에서는 이렇게 선량을 어때요? 관리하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환자의 선량 관리가 아주 필요하죠. 의사, 방사선 환자, 특히 소아 환자, 임산부 이런 쪽에는 선량 감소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CT라든지 X선은 뭘 이용합니까? 방사선을 이용하죠. 그래서 적절하게 기술적 요법을 선택을 해서 선량을 줄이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겠죠. 환자 선량을 감소해서 국민 방사선 선량을 감소하는데 식약처라든지 또는 질병관리청이라든지 보건복지부라든지 이쪽에서는 선량을 줄이는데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대표적으로 국제방사선 방호위원회인 ICRP 103 버전에 따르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CT 검사에서 환자 선량 감소를 위한 가이드라인이라는 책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그러죠. 그래서 이러한 선량 감소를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방사선 피폭을 통해서 위험하다라고 알고 있지만 이 주위에서 특히 정부 기구라든지 또는 단체라든지 협회라든지 학회라든지 또한 관련 직종 의사라든지 방사선사라든지 또는 이러한 분들이 환자 선량을 감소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방사선은 결국 진단하는데 정당성과 결국은 최적화와 선량 한도도 있지만 선량을 줄여서 환자한테 이롭게 할 목적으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선량을 감소해서 환자에게 또 다른 여러 가지의 확률적 영향을 발생하는 것을 방지할 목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고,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어때요? 임상에서 병원에서 이 가이드라인을 따르도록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방사선 유해하다라는 그런 것도 있지만 관리를 하게 되면 적절하게 우리가 유용하게 우리가 진단이나 치료에 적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방사선 검사는 앞으로 어떻게 될 건가요? 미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영상의학과를 영어로는 radiology라고 하는데요. Teleradiology, 그러니까 원격으로 방사선 검사를 해서 결국은 진단하는데 많이 이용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A라는 곳에서 검사를 합니다. 그럼 B라는 곳에서 네트워크를 통해서 뭐 진단하고 또는 판독을 할 수 있는 그런 원격 방사선 영상의학과가 앞으로 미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엑스레이 영상을 통해서 진단을 하기도 합니다. 또는 검출을 하기도 하죠. 그래서 영어로는 CAD라고 하는데요. 컴퓨터를 통해서 어때요? 진단이나 검출을 하는데 유용하게 적용할 수가 있겠죠. 특정 부위가 어때요? 딥러닝이라고 하죠. 또는 AI라고 하죠. 그래서 그런 것을 통해서 찾아내는 겁니다. 학습 효과를 통해서. 그래서 여러분이 병원에 갑니다. 그러면 누구를 만납니까? 의사나 방사선의사를 만나서 검사를 하게 되죠. 데이터를 모읍니다. 그래서 원격으로 보내죠. 그래서 그걸 컴퓨터가 어때요? 찾아냅니다. 이것을 CAD라고 하죠. 자동적으로. 그래서 결국 최종적인 진단은 결국 의사는 하겠지만 결정적으로 컴퓨터가 도와주는 거죠. 앞으로 미래는 이렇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미래는 CAD의 시대가 오게 되고 원격으로 또는 진단하는 그런 시대가 도래할 겁니다. 그래서 방사선 검사의 미래를 살펴보았습니다.
방사선 검사를 관련된 미래를 한번 살펴보면 우리는 CAD라고 이전에 설명을 했었죠. Computer Aided Detection. 물론 D를 detection, 검출이란 뜻도 있지만 diagnosis, 진단이란 말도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컴퓨터가 데이터를 학습을 합니다. 그래서 특정 부위를 찾아내죠. 그래서 결국 컴퓨터가 detection했다 또는 진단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CAD라고 하는데요. 물론 이 CAD란 뜻은 D를 바꿔보면 디자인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주로 설계라든지 건축이라든지 이쪽에서도 CAD를 쓰죠. 그러나 우리는 detection 혹은 diagnosis, 그래서 진단이나 검출이란 말을 쓰기 하죠. 그래서 여러분이 특히 이제 폐라든지 또는 유방이라든지 이쪽 데이터를 모아가지고 학습을 시킵니다. 그래서 결국 의사는 암입니다, 또는 종양입니다, 또는 악성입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물론 악성과 양성은 이제 물론 조직을 떼내서 현미경으로 봐야 되겠지만은요. 앞으로 미래는 이렇게 CAD 시스템으로 건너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방사선을 통해서 이렇게 앞으로 미래를 설계할 수가 있겠는데요. 결국 방사선은 우리 인간을 위해서 해롭게 할 목적으로 쓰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결국 이렇게 적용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방사선 하면 일단은 피하고 보는데요. 방사선은 이렇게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서 진단하고 또한 치료를 하고 또는 CAD 시스템을 통해서 결국은 검출을 해서 병을 찾아내는데 유용하게 쓰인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방사선 검사는 이전에 설명한 것처럼 X선, 골절, 폐렴, 결핵, 또한 CT, 컴퓨터를 통해서 결국 영상을 안에 내부를 볼 수 있는 검사, 투시 검사, 그래서 안에 장기를 볼 수 있고 조영제를 물론 우리가 먹죠. 그래서 투시 검사도 있고요. 또 혈관 조영 검사라고 해서 중재의학 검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재의학을 통해서 우리가 스텐트를 삽입하기도 하고, 물론 거기에 이제 카테타라는 기구가 쓰이죠. 조영제라는 것도 쓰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혈관 조영 검사도 적용을 하겠고요. 또한 유방 촬영을 통해서 특히 여성인 경우에 유방암을 진단하는 데 적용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방사선 검사는 우리 인류에게, 인간에게 아주 유용하게 적용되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이러한 방사선을 피할 것이 아니라 적절하게 이용하고 진단하고, 그리고 결국 이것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진단하고 치료하는 데 유용하게 사용하면 된다는 겁니다. 물론 거기에는 조건이 있죠. 잘 관리하게 되고 선량을 일정 범위를 넘지 하지 않게 하고 결국 차폐를 잘하고, 그러면 우리가 유용하게 진단이나 치료에 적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방사선의 검사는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를 저랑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이상으로 여러분하고 저랑 같이 방사선의 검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엑스선을 이용해서 투시 검사를 하게 되고, 또한 골밀도를 하게 되고, 또한 CT 검사를 하게 되고, 또한 혈관 중재의학, 혈관 검사라고 하죠. 조영 검사라고 합니다. 이런 검사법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엑스를 이용해서 잘 관리하게 되면 진단이나 치료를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특히 골절, 폐결핵, 폐렴에 적용될 수 있다는 것이고요. 또한 CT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내부 구조를 볼 수 있다는 것이고, 또한 조영제를 먹고 투시 검사를 통해서 위에 관련된 또는 대장과 관련된 질환을 찾아내는 겁니다. 또 뼈가 어때요? 밀도가 어떤지를 살펴보는 골밀도 검사를 살펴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검사를 통해서 여러분이 진단과 치료에 이용되는데요. 앞으로의 미래는 이러한 엑셀을 이용해서 캐드 시스템으로 가게 되고 원격 진단으로 하는 그런 미래가 오게 될 것이다 라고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3강에서는 이제 구체적으로 하나를 한번 검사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바로 CT 검사가 되겠는데요. 제3강에서는 구체적으로 컴퓨터 단층 영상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2강 방사선 검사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여러 가지 검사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